쌍발덕구를 하는데 무려 <laughs> 무려 엄청 이상한 퍽인 천식을 드는 거임. 부상당한 생자의 신음이 더 커지는 게 들리, 드는 거임. <laughs> 그래놓고 어 그렇게 한 다음에 이거 무슨 똥, 똥, 똥 메타지 이거는? 그렇게 한 다음에 또 뭐 있죠? Thanatophobia랑 똥, 똥 세트로 간다. 아, 나가지 마 얘들아. 세팅 좀 하고 있잖아.
짐바브웨 일 달러 한화 일 원.
제가 아세요. 똥 같은 거. 너스콜링? 너스콜, 아, 너스콜링 아니야. 그건 아니고. 블러드하운드? 아니야, 아니. 블러드하운드 진짜 아니야. 돼지 퍼그를 쓰던가 차라리. 요걸로 가자. 천식을 쓰는 거야. 신음소리가 잘 들린다. 똥맛, 똥메탈, 아니. 아, 레거시구나.
오늘 날도 안 좋은데 로딩 중에 경건한 마음가짐으로 살인마에 임합시다.
<laughs> 알겠습니다. 열쇠만 들지 마세요. 아무거나 다 들어도 돼. 오케이, 갑시다. 자, 똥메타 갑니다. 똥. <laughs> 야, 천식 저걸 쓸 줄은 몰라, 몰랐을 거야. 어, 이거 데스노트 아닙니까 이거? 재밌게 봤네. 하동님 감사합니다. 갈고리가 하나 줄, 줄어들었다. 에, 예, 에. 톱치 따고, 오케이. 유튜브 보고 왔어요. 어서오세요. 가자.
꼭꼭 숨어라.
자, 어, 비명을 지르는 창고 좋아. 사실 별로 안 좋은데 좋다고 해봤어요. 좋아. 아이씨, 여기 맞아? 아이씨. 에이, 왜 안 들어? 좋아. 아, 저거 저렇게 해줘야 돼요. 안 그러면은 안 됨. 자, 전반 빡쳐서 덮고 하는 거냐고? 좀 애매한데.
살구씨 밥새끼야식 챙겨 드세요.
아, 김자진, 김도환, 어, 김모, 김성태님 감사합니다. 좋아! 좋아용.
옴뇸뇸. 와, 칼질 없으면은 너 저기로 간다. 아, 어, 저기 뭐 지나갔다. 매그 매그. 부, 신음소리 엄청 크죠? 이게 바로 신음소리가 엄청 커지는 천식퍽이다. 사기죠, 사기. <laughs> 엄청 크죠? 그냥 저 앞에 있는데도 들리지. 칼찌도 없고. 좋아. 루인 필요 없습니다. 우리는 천식퍽만 있으면 돼요. 박살 내고. <laughs> 다 같이 듣는다 메타. 아, 이거 들고 들어오고요. 들고요. 이것도 많이 들었네. 저 태제. 가운데 발전기, 가운데 판자 여기. 소리 들리죠? 스프린트 안 써요. 오, 바로 쓰는데 괜찮습니다. 아, 뭐야 이거. 돼지퍽 묻혀주고요. 아이픽 치료 완료했어. 하지만 지하실에 있었다는 얘기 아닐까요? 그쵸? 한 놈이 안 나왔다. 해봐, 터널링해. 좋아. 타나토 삼 스택, 사 스택, 사 스택. 킬보다 타나토 스택이 더 중요하다. 데드하드니? 아니면 죽어야지. 들어와서 겁니다. 이것이 바로 <laughs> 천식 메타. 천식 타나토 포, 아, 뭐야, 삼, 사 팩 치료했어. 박살 내고요. 이픽이 덫을 해제, 해제하고 다니는데 그래도 자동으로 어차피 덫은 설치가 되거든요.
저기 잠깐 보였는데 아, 빻네요. 저기 한 명. 그리고 요거 가져옵시다. 야, 이, 삼, 사 픽 치료 다 했어. 근데 치료 다 하면은 그걸 못하잖아. 안 뛰었어. 또 치료해주나 보다. 한 명씩, 한 명씩 돼. 안 돼요. 근데 얘 어디 갔냐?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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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기 뭐하고 계세요? 길막? 길막, 길막? 잡고요. 아, 좋다, 좋다. 너는 아우지야. 칼찌도 썼고요. 사, 오, 걸고, 야, 이번엔 여기다가 샥. 신살인마 티저 제 그 특에도 한번 가보세요. 거기에 찾아보시면 있어요. 자, 여기 있다. 한 대. 와, 타나토 스택 싸. 싸, 싸. 좋아, 더 걸렸어. 또 한 명 또 달려가고요. 엘피 걸렸어. 엘피 저거 잡으면 이번에 죽어. 아, 더, 더, 더 풀어준다. 뭐하고 계세요? <laughs> 좋아요. 타나토 사 스택. 다시 사 스택. <laughs> 좋다. 좋아, 좋아.
신살인마 피겨를 보았을 때 낡은 목재식 학교인 걸 보았을 때 신살인마는 봉구 아저씨가 유력.
아우. 하우, 하우. 봉구 아저씨가 누구야? 소리, 소리 뭐예요, 이거? 소리 뭐예요? 소리 왜 이렇게 커요? <laughs> 사실 천식은 일 티어가 아니었을까? 둘. 스택은 부상당한 사람 숫자 세면 되잖아요. 걸려있거나. 지금 이 스택. 근데 죽은 사람은 숫자에 포함 안 되니까 이제 일 스택으로 죽겠, 끝, 어, 줄어들겠네요. 발전기 이제 하나 켰다. 발전기 이제 하나 켜면은 얘 어떻게 이기냐?
삼백 치료 완료? 삼백 치료 완료. 재밌다, 재밌다.
물어보고 싶었던 게 있는데 불길함 예감은 거울 십구 못 감지 않아요?
모든 감지하는 퍽은 십구 일 단계 통하지 않습니다. 모든. 이거는요, 이거는요, 요거는요, 전부 다 모든 감지 퍽이에요. 전부 다. 절대 감지되지 않아요. 아이언힐이 천식 이깁니다. 아이언힐 끼면은 소리 안 들려요, 아예. 그냥 신음 자체로 영으로 만드는 거라서. 저 끝으로 가보자. 이거는 가운데 인성력, 어. 일로와.
혼란 그 자체던 생존자 보다가 살인마 보니까 너무 편안하네요. 이게 게임이지.
와. <laughs> 막혀있죠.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이리 와.
좋아, 좋아.
한 번 널 놓치지 않아.
늦었죠. 이중심리전. 좋아요. 들고 사람을 찔러? 아, 미리 찌를 거 예상하고요. 아, 빈치가 좋아니. 뭐해, 뭐해. 거기서 뭐하세요? 거기서 뭐하세요? 빈치가 좋아니. 이러고 쿨도네 감사합니다. 고마워요. 아, 이걸 들어야 되나? 아, 뭐 이 정도 빨간색 애드온 두 개 썼는데 올킬 하는 거, 올킬 못하는 거 아쉽긴 해도 그냥 겁시다. 예. 아, 이런 다시 한번 감사드려요. 빈치님 고마워요. 개구멍 짝집에 딱 떴으면 좋겠다. 이거 안 만졌어. 자, 한번 볼까요? 개구멍아, 다시 백해서 어, 나가겠다.
이제야 이벤트 다 깬 기념으로 삼천 원 쏩니다.
아, 혜린이 감사합니다. 삼천 고마워요.
찾았다. 한 대. 일로와. 어! 어! 어디 갈라고 지금? 어디서 지금? 어? 함부로 들어가고 있어! 너무 쉽게 그냥. 해? 하루 일을 아! 아! 거기 막혔는데. 두 다리 쭉 펴면 고향의 안방 보내줍시다. 너무 귀여웠기 때문에. 얼싸 좋다 김이병 신나는 어깨춤 지지. <laughs> 유튜버 감사합니다. 이만 삼천 점에 한 요정도. 상대자 세팅 귀찮으니까 보지 않게, 안, 않을게요.